Sky, 힘과 평화. 땅을 지배하는 것보다 더 놀랍고 위대한 일은 하늘을 지배하는 것이다. 땅은 무력으로 정복할 수 있지만 하늘은 진실한 마음이 없으면 지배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늘은 진정한 힘과 평화의 상징이다. 나는 가끔 나 자신에게 연민을 느낀다네. 바람에 실려 하늘을 가로지르면서. 치페와족의 천둥소리. 저 위로 너와 나는 가리라. 은하수를 따라 너와 나는 가리라. 꽃길을 따라 너와 나는 가리라. 길에 핀 꽃을 꺾으며 너와 나는 가게 되리라. 윈투족의 하늘노래. 태양이 실어간 동안 우리에게 빛을 주는 달과 별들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결코 빛이 모자라지 않도록 친절하게 지혜를 베풀어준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그 친절을 영원히 베풀어 주소서. 자비로운 눈으로 대지를 지켜봐준 태양에도 감사드립니다. 무한한 지혜로 태양을 지휘하여 계절의 순환을 감독하고 더위와 추위를 배분하며 우리의 안락을 굽어 살펴주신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그 지혜를 내리시고 진실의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가 모든 사악한 길을 피하게 하소서. 태양이 부끄러움으로 얼굴을 숨겨 우리를 어둠 속에 내버려 두는 일이 없도록. 세네카족의 추수감사절 축복. 생의 길이 가로막혔다고 느껴질 때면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보며 너 자신의 노래를 불러라. 누트가족의 앞을 보지 못하는 한 노파의 조언. 인간은 신비로운 일을 할 수 있다지만 해와 달을 지휘하고 계절을 바꾸는 사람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자연이 하는 놀라운 일과는 다르다. 계절의 변화는 태양이 주는 위대한 선물. 그것은 모든 신비로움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이다. 테톤수족의 계절 이야기. 인디언은 새들을 중요하게 여겼다. 새들은 날고 싶은 곳으로 날고 앉고 싶은 곳에 내려앉는다. 그들은 자유다. 우리는 새의 깃털을 뽑아 의식에 바친다. 깃털은 신을 상징하기 때문이다. 독수리는 하늘의 모든 새 중에서 가장 높게 난다. 신과 가장 가까운 새이기 때문에. 독수리의 깃털은 가장 신성하다. 독수리는 가장 높이 나는 새이니 모든 부족과 모든 사람에게 속하리라. 세미놀족의 독수리 찬미. 아버지는 내게 말씀하셨다. 세상의 모든 존재는 마음과 영혼을 지니고 있단다. 하늘에도 영혼이 있고 구름에도 영혼이 있지. 해와 달에도 영혼이 있단다. 짐승, 나무, 풀, 물, 돌에도 말이다. 히다차족 소년의 일기.
우리는 노래하는 별들, 빛으로 노래하네. 우리는 불새들, 하늘 위를 날아가네. 우리의 빛은 목소리, 영혼이 지나갈 길을 만든다네. 파사다 커디족의 별의 노래. 인디언들은 예배 드리는 것을 좋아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들은 주변의 모든 것을 숭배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어머니 대지의 풍요로운 자궁에서 태어났다고 생각했고 어떤 것도 하찮게 여기지 않았다. 그들과 위대한 정령 사이에는 아무것도 가로막힘이 없었다. 신과의 접촉은 직접적이고 사적이었으며 위대한 정령의 축복이 하늘에서 쏟아지는 비처럼 인디언들 위에 넘쳤다. 위대한 정령은 멀리 떨어져 사악한 힘으로 억누르는 그런 분이 아니었다. 그분은 짐승과 새들을 벌하지 않으시듯 인간도 벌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벌을 주는 신이 아니었다. 선한 힘보다 우월한 악의 힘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단 하나의 힘은 선한 힘뿐이었다. 라코타족의 추장, 서 있는 곰의 연설. 우리 테와족의 어느 현명한 어르신은 살아계실 때 내게 핀페오비, 즉 산꼭대기를 보라고 자주 말씀하셨다. 나는 25년 전 17살 때 이 말을 처음 들었다. 그때 나는 하늘을 운행하는 데 양 아버지께 힘을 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태양 아버지에게 힘을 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푸에블로에서 열리는 릴레이 경주에 처음 참가하려고 연습 중이었다. 나는 태양이 지나가는 길처럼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어지는 경주로의 한쪽 끝에 서 있었다. 앞을 보지 못하던 그 어르신은 나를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다. 얘야, 달릴 때는 산꼭대기를 보렴. 그리고 그분은 멀리 서쪽에 어렴풋이 보이는 치코모 산을 가리켰다. 그 산은 테와족이 신성하게 여기는 산이었다. 저 산꼭대기에 마음을 고정하면 아무리 먼 거리도 네 발밑에서 사라져버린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덤불도 나무도 심지어 강물도 뛰어넘을 수 있지. 나는 마지막 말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애썼지만 당시 나는 너무 어렸다. 며칠 뒤 나는 그분에게 내가 정말 나무도 뛰어넘을 수 있는지 물었다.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다. 네가 살면서 어떤 어려움을 만나든 언제나 산꼭대기를 보는 것을 잊지 마라. 더 큰 것을 바라보는 거란다. 기억하거라. 어떤 문제도 어떤 어려움도 그것이 아무리 어마어마해 보이더라도 용기를 잃지 말고 오로지 산꼭대기에만 집중하거라. 그것이 내가 너에게 주고 싶은 가르침이란다. 먼 훗날 우리가 다시 만날 때는 산꼭대기에서 만나자꾸나. 이유를 궁금해할 시간은 많지 않았다. 그분은 다음 달 옥수수 숫대가 대지 위에 단단히 서 있을 무렵 주무시다가 조용히 돌아가셨다. 87번의 여름을 보낸 후였다. 테와족의 청년 알폰소 오르티즈의 회상.
그들이 떠오른다, 떠오른다. 하늘과 땅이 만나는 선 위로. 플레이아데스, 보라. 그들이 떠올라 우리를 이끌어 안전하게 하나로 묶어주니 플레이아데스여, 당신들처럼 우리도 하나가 되게 하소서. 포니족의 플레이아데스의 노래.